안녕하세요. 옥수수가 그래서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자라서 이때 해줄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어, 직파를 했어요. 씨앗으로 파종을 언제 했느냐면 사월 삼일에 했습니다. 그래서 사월 삼일에 했기 때문에 오늘 유월 삼일이니까 지금 딱 두 달이 지났어요. 그때 어떻게 했냐, 날씨가 추우니까 활축을 딱 꽂아주고요. 그 엘그로 부직포를 씌워가지고 이 애들을 싹을 틔우고, 이 정도 자랐을 때 이제 성엽이 돼가지고 새들이 파헤치지 않고 먹을 수 없이 이렇게 잎이 좀 빳빳하게 됐을 때, 그때가 언제였냐면은 오월 삼일쯤, 한 달 정도 지나니까 그렇게 컸거든요. 엘그로 부직포 아니라서. 그래서 이제 부직포를 걷어주고, 이때 바로 어떤 일을 했냐면은 오월 삼일에 부직포를 걷어주고 오월 육일 날은 이렇게 바람에 쓰러졌어요. 바람에 쓰러지니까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예, 보여드렸습니다만은 바로 세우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 북을 해줬어요. 어, 쓰러지지 않도록 북을 해주고, 또 그때 당시에 겨순이 조금씩 나왔어요. 그래서 겨순 제거를 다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쓰러지지 말라고 일 차 줄 띄우기를 이 아래에다 이렇게 딱 해줬었거든요. 해주고 이렇게 잘 자랐어요. 근데 지금 현재 옥수수는 수확을 언제 하냐면은 파종으로부터, 어, 세 달, 그러니까 구십 일에서 백 일 정도 되면은 옥수수가 수확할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늠을 하시는데, 보통 여러분들이 옥수수 재배를 할 때는 뭐를 잘 살펴주셔야 되냐면은 두 달이 지나고 나면 여기에서 이제 수염이 나와요. 옥수수 수염이 나오는 것을 잘 살피셔야 됩니다. 옥수수 수염이 출현이 됐다, 나왔다. 그러면 그로부터 바로 이십오 일쯤에가 수확하는 시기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월 삼일에서 칠월 십삼일 사이가 수확 시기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수염이 나올 시기는 조금 있으면 나와요. 유월 한 팔일쯤 되면은 수염이 나오, 나올 지금 시기입니다. 그러면 그로부터 이십오 일에 수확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를 잘 살펴주는데, 지금 오월 십일 날 제가 추비를 한번 해줬어요. 일 차 추비를 해주고 지금껏 안 해줬거든요. 근데 이제 곧 수염도 나오고 키가 이 정도 자라니까 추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자라게 되면 해줘야 할 일이 뭐가 있냐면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파종 후 두 달이라든지 아니면 수염이 곧 나올 수 있는 수확 한 달 전부터는 어떤 일을 해주냐면은 바로 이 차 줄 띄우기를, 이렇게 옥수수가 지금 크잖아요. 이렇게 제가 지면 이렇게 주먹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자랐기 때문에 이때 줄 띄우기를 해서 바람에 쓰러지지 않도록 일 차적으로 해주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나오는 대로 곁순을 제거해 줬습니다만은 또 이렇게 눈을 속이고 옆에가 곁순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래에서 이렇게 곁순이 나온 경우에 바로 전지가위로 이렇게 곁순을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 곁순은 나온 대로 이렇게 제거를 해 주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세 번째는 여기 보면 옥수수는 이렇게 부정근이 나와 있어요. 쭉 직근으로 뿌리가, 뿌리가 뻗는 거 있고 우쪽에서 이렇게 쫙 뻗어져요. 그래서 이게 잘 받쳐주게 되면 옥수수 쓰러지지 않고 잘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정근이 나와 있는데 가능하면 이 부정근 우쪽에다가 이렇게 또 부정근을 덮어주시면 더 좋아요. 이렇게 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정근을 딱 덮어주시는 북을 해주시고요. 또 그 다음에 있어서 이 차 이제 이 정도 자라면은 마지막으로 추비를 해주시면 좋은데, 이 옥수수 한 주당 사이에다가 주당 주당 사이에다가 이렇게 옆에다가 살짝이만 이렇게 저 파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한 수저가 십 그램이에요. 농약 수저. 이걸 한 수저를 딱 넣고 요 위에서 이렇게 흙으로 딱 덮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추비로 이 차 추비를 주시면은 지금 옥수수한테 해줘야 할 일을 다 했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텃밭 수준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맣게 해서 부직포를 덮어주고 하는데, 저는 텃밭 가꾸기 하시는 분들한테 길라잡이이기 때문에 대농을 하신 분들한테 적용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직포를 설치하고 이런 것도 텃밭이니까 가능했어요. 그래서 몇 주 안 이렇게 심어 놓고 그 다음에 있어서 저는 일주일 간격으로 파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지금 현재는 좀 이 정도나 이렇게 자란 거 있고 그 다음에는 또 이 정도나 자란 거 있어요. 그래서 단계적으로 이렇게 파종을 한 이유가 뭐냐면은 옥수수는 바로 수확을 해서 그날 쪄가지고 먹었을 때 최고 맛이고, 여러분들이 저장을 해야 되겠다 그랬을 경우에는 바로 그날 수확해서 일 차 쪄서 냉동 보관해 놨다가 다음에 예, 데워서 드시는 것이 제일로 맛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텃밭 농사이니까 이렇게 몇 주 심어 놓고요. 또 일주일 뒤에 심어 놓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제가 심어서 항상 맛있는 그러한 옥수수를 먹기 위해서 단계적으로 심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옥수수를 이렇게 재배하고 있으시다면은 모종을 지금 또 판매한 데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 몇 주 사다가 또 밭 한 귀퉁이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시게 되면은 어, 단계적으로 옥수수를, 온 국민의 간식거리가 바로 옥수수잖아요. 그래서 간식으로 아주 맛 좋은 옥수수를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